이제 마지막 파트인 접속사 파트인데요. 여기 있는 거는 분명히 여러분들이 절대로 읽지를 않을 겁니다. 그죠? 이거 읽겠어요, 여러분들이 설마? 그래서 이거를 한 번에 좀 압축을 해가지고 용어 정리를 좀 해드리고, 사실은 이거 앞에서 한번 제가 설명을 했었어요. 근데 빠른 속도로 한번 정리를 해주고, 그 다음에 가장 핵심이 되는 관계사 파트를 that을 이용해서 한번 정리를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는 뭐 소유격 관계대명사 같은 이제 고난도 관계대명사까지는 안 가고 그냥 기본적 개념 정도만 갈게요. 그 부분은 이제 어휘어법 베스트라든지 또는 이제 그 고급문법 백일제 거기에 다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 그래서 기본적인 용어들 한번 보시죠. 문장은요, 이렇게 드러납니다. 주어, 동사, 이 뒤에 뭐 보어건 목적어니 뭐 붙겠죠. 그래서 1형식부터 2형식, 5형식이 다 나오는 거지 않습니까? 여기에 이제 뭐가 붙냐면 접속사라는 놈이 붙는데, 문장, 자, 참고적으로 문장이 늘어나는 방법은 두 가지랬어. 어떻게 늘어나죠? 접속사를 이용해서 문장을 늘리거나 아니면 이거를 압축해서 분사구문을 시켜서 늘어나거나. 딱 두 가지야. 딱 두 가지야. 문장이 늘어나는 방법은 뭔 말인지 아시겠습니까? 물론 전치사구라든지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근데 그런 것들은 이 문장상에 들어가니까 제가 이제 굳이 얘기를 안 해도 되는 거고. 이해가셨습니까? 아들, 자, 그런데 이 접속사 다음에 반드시 어순이 어떻게 됩니까? 접주동으로 늘어나게 되겠죠. 이 뒤에 뭐 보어나 뭐가 붙겠죠. 오케이? 그런데 이 접속사가 두 가지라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어떻게? 등위 접속사라는 놈이 있고 종속 접속사라는 놈이 있단 말이에요. 됐죠? 이 등위 접속사는 대표적으로 이제 우리가 and, but, or, 물론 so, for도 다 돼요. 오케이? 그런데 여기서는 이 정도만 여러분이 기억하시면 되고, 참고적으로 하나 사실은 여러분들 등위 접속사라고 얘기할 수 있는, 그러니까 문법적으로는 등위 접속사는 아니나 사실 구조적으로는 명백한 등위 접속사가 하나 있어요. 시험 문제도 굉장히 잘 나오는 형태가 하나 있습니다. 그게 바로 뭡니까? than이죠. 다시 말하면 비교급. 내가 분명히 여러분들한테도 한번 얘기했었어요. 비교급의 핵심은 뭐라고 그랬죠? 누가 높다 많다 여러 개 있다 적게 있다 이게 문제가 아니라 비교하는 대상의 형태가 같아야 된댔죠. 그러니까 일종의 등위절로 보셔도 된다는 얘기예요.
알겠니? 오케이. 그래서 앞에서 만약에 단어가 나오면 뒤에도 단어, 구가 나오면 구, 문장이 나오면 문장, 이런 식으로 대상을 같이 만들어줘야 돼. 명사가 나왔으면 명사, 형용사가 나왔으면 형용사. 근데 내가 여기서는 더 고난도로 가진 않겠어. 어? 더 고난도로 간다는 얘기를 안 할 거야. 왜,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뭐 이렇게 beautiful이 앞에 나왔어요. 어? 근데 이제 뒤에는 이제 뭐가 나왔냐면, loved가 나왔어. 그 여러분이 어, 뭐야? 이게 어떻게 병렬 구조야? 하는 경우가 있거든? 이것도 병렬 구조예요. 왜죠? 그때도 얘기했지만 이게 과거 분사라고 칩시다. 분사는 무조건 뭐죠? 분사가 형용, 그 형용사의 병렬 구조예요. 이해 가겠니? 이런 것들은 이제 난도가 높은 문제인데 지금은 여러분들 시험에서는 안 나올 거예요. 오케이? 그것만 봐주시고요. 종속 접속사는 이거 제외한 나머지 거나 보시면 돼. 그래서 뭐 if건 when이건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거 있지 않습니까? 뭐 althou건 뭐 양보절을 얘기한다, 뭐 어쩐 걸 얘기한다, 뭐 while 뭐 이런 것들 있지 않습니까? 이건 다 종속 접속사라 불러주시면 돼요. 알겠습니까? 그래 놓고 자, 용어 정리 한 번만 하자. 등위 접속사를 썼을 경우 우리가 이걸 뭐라고도 불러주냐면 같은 말이에요. 뭐라고도 불러줘? 병렬 구조다. 이런 말 써주죠. 또 뭐라고 써줘? 평행 구조다. 또 뭐라고 되죠? 대등 구조다. 이런 말을 써준단 말이야. 이건 다 같은 말이에요. 그리고 문법적으로 여기서 쓰는 이 등위 접속사를 이용해서 앞문장과 뒷문장이 됐었을 경우 이거를 뭐라고 불러주냐면 중문이라는 말을 써줘. 중문. 오케이? 그 다음에 종속 접속사를 이용해서 문장이 늘어나게 되면 이거를 뭐라고 불러줍니까? 이건 복문이라는 용어로 써줘요. 됐어? 용어 정리했어. 이거 앞에서 있었어요. 내가 문장 처음에 늘어나는 방법에 대해서 아마 처음 강의에서 했던 걸로 기억하는데 나중에 이제 뭐 여러분도 뭐 인강 갖고 재복습하거나 이런 거 개무시한다는 거지 뭐. 그잖아. 근데 여기서 다시 한번 remind 시킨 거니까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그 다음에 요것만 제가 얘기를 해줄게요. 요것만. 다른 거 말고, 이제 사실 이것보다도 여러분들한테 이제 가장 중요한 게 관계사예요. 관계사. 관계사가 중요한데, 절대 잊지 마십시오. 우리가 보통 관계사라는 용어를 쓰게 되면 관계사라는 얘기는요, 다른 말로 한다면 이건 사실 접속사인 거예요. 관계를 시켜준다는 게 뭡니까? 최소한도 두 문장이 있어야 뭐 관계를 시켜주고 말거나 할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습니까? 아, 관계를 어떻게 시켜줄 거야? 뭐가 있어야 관계를 시켜주고 말거나 할 거 아니야. 혼자인데 무슨 관계야? 이해가시겠어요? 어? 그런데 우리가 알고 있는 걸로는 뭐가 있어? 관계 대명사라는 게 있고 또 뭐가 있어?
대명사, 부사.
관계 부사라는 게 있죠. 그죠? 그럼 머리가 좋은 사람들은 느낀다니까? 어찌됐건 저찌됐건 관계대명사건 관계부사건 이 새끼들은 전부 다 뭐라는 거예요? 기본적으로는 접속사란 얘기예요. 최소한도 얘네들은 두 개 문장이 있어야 돼. 무조건. 어? 접속사가 기본인데 얘는 지금 접속사, 이 용어를 풀어서 쓰면 접속사 플러스 명사란 얘기예요. 얘는요, 접속사 플러스 부사란 얘기죠. 오케이? 이 말만 풀어서 쓰면 다시 말하면 접속사라는 거, 이놈은 여기서도 나오지만 달랑 자기 하나의 기능만 해준단 말이야. 뭔 말인지 아시겠어요? 달랑 하나, 자기만의 기능을 해준단 말이야. 근데 이 말을 정확히 의미하면요, 하나의 단어, 지금 여러분이 많이 알고 있는 게 뭡니까? Who, which that이잖아. 그치? 이런 하나의 단어가 두 가지 기능을 해주겠다는 얘기예요. 마찬가지로 관계부사, 이제 여러분들 아시는 거 네 가지죠. 장소, 방법, 시간, 이유를 가르쳐서 장방시, 장방시 그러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when, where, why, how 라는 이 단어가 부사의 역할도 같이 해준다 이거예요. 무슨 말인지 알겠어? 그럼 용어를 정리해보면 어떤 거야? 접속사라는 건 하나의 단어의 기능만 해주지만 관계대명사나 관계부사는요, 하나의 단어가 두 개의 역할을 동시에 해주겠다는 얘기야. 그게 무슨 말이에요? 글을 압축시킬 수 있다는 얘기예요. 단어를 절약시킬 수 있다는 얘기야.
용어를 먼저 지금 내가 설명을 해주는 거야. 이해하시겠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의 간단하게 이런 문장의 형태는 어떤 식으로 문제? 아주 간단한데 이 새끼들 맨날 틀려요. 어떤 경우? 앞에 보니까 주어 동사 뭐 이렇게 목적어에서 막 나왔어. 오케이? 쉼표를 해놓고 뭐가 나왔냐면 it과 그 다음에 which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이렇게 돼서 여기서 문장이 끝났어. 그럼 이걸 또 따져요. 이 똘추들이 따지는 거지. 이건 보자마자 답이 그냥 which예요. 당연하지 않겠어요? 당연하지 않겠어? 봐봐. 요 뒤에 이제 어쨌건 뭐 has가 나오건 was가 나오건 뭐 made가 나오건 어쨌건 여긴 동사가 나왔단 말이야. 그럼 이 얘기는 무슨 얘기예요? 이 동사가 나왔다는 얘기는 어쨌건 저쨌건 여기에는 문장이 나와야 된다는 얘기야. 그 문장이 나오는 전제 조건이 뭐야? 이미 얘 주절이 나왔단 말이야. 그런데 또 문장이 늘어나려면 둘 중에 하나밖에 없잖아. 뭐 접속사를 이용할 수밖에 없어요. 또는 분사구문. 근데 이 문제는 지금 분사구문이 아니잖아. ing 꼴이나 pp가 없잖아. 그지? 그 늘어나는 방법은 뭐야? 접주동이지 뭘. 근데 which는 누가 보더라도 접속사라니까요. 봐봐. 얘가 만약에 나오면 어떻게 돼버려? It has, it was 이런 식으로 돼서 주어 동사, 주어 동사가 되는 불완전 문장이 이상한 문장이 돼버려요. 이 멍청한 놈들이 이거 딱 보고 하, 이런 바보 같은. 너희들 입에 다 붙였잖아. 접주동이라고, 접주동. 그게 문장 형태가 이렇게 나온단 말이야. 그러니까 절대 잊지 마세요. 관계사는 무조건 뭐예요? 접속사예요. 무조건 접속사라고.